길모퉁이의 비밀.
어, 아유. 아, 잡아봐라!
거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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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들아, 안 돼! 길을 갈 땐 앞을 잘 보고 가야지. 어, 어. 걱정 마, 스쿨비. 잡아봐, 두기.
거기서!
아, 아, 진짜. 어, 어, 아휴.
어? 안녕, 클리니.
어?
어딜 그렇게 급히 가는 거야?
폴리, 오렌지 삼거리에 좀...
그래, 조심해서 가도록 해.
응.
어, 괜찮아, 후퍼?
<laughs> 괜찮아, 폴리.
모퉁이를 돌 땐 좀 더 주의하도록 해, 후퍼.
알았어. 그럼 먼저 가볼게.
으아, 또 넘어져 있네. 도대체 누가 이렇게 한 거지? 자, 자.
아, 안녕, 클리니.
어? 안녕, 스쿨비.
뭐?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게 얼마 전부터 자꾸만 쓰레기통이 넘어져 있어서.
뭐, 뭐? 쓰레기통이? 어,
아, 오늘도 벌써 세 번째야.
어, 어, 아, 저, 저런, 누가 그랬을까? 어, 어?
어?
좀 비켜줄래?
어? 아, 미, 미, 미안. 아, 그럼 수고해, 클리니.
잘 가. 자, 와. 으아, 오늘도잖아. 자, 안 되겠어.
네, 구조대 진입니다. 어머, 클리니. 뭐? 그게 정말이야?
응, 벌써 네 번째야. 그래서.
걱정 마, 클리니. 당장 조사해볼 테니까.
무슨 일이야, 진?
클린인데 얼마 전부터 오렌지길 모퉁이에 놓인 쓰레기통이 자꾸만 쓰러져 있다는 거야.
누군가 장난을 친 거라면 아주 고약한 짓인걸.
하지만 누가 그런 짓을...
일단 조사를 해보자. 로이, 같이 가자.
알았어, 폴리.
어, 어, 아, 저, 저기 얘들아, 아, 잠깐만.
왜, 스쿨비?
왜, 스쿨비? 아, 부탁인데 너희들 오늘은 제발 얌전히 가주면 좋겠어. 특히 쓰레기통 주변엔 절대, 절대 얼씬도 하지 말고. 알았지?
그래, 알았어.
그래, 알았어. 아휴, 그럼 내일 보자. 아, 빈틈!
아이, 거기서!
어?
어?
이건?
왜 그래, 폴리?
그렇구나. 로이, 누가 쓰레기통을 넘어뜨렸는지 알 것 같아.
어? 그게 정말이야?
어? 케빈과 두기잖아. 어, 안 돼, 후퍼! 멈춰!
자, 됐다.
미안해, 모두.
후퍼, 너처럼 큰 차가 모퉁이를 돌 땐 앞바퀴보다 뒷바퀴가 더 안쪽으로 돈다는 거 잊었어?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케빈, 두기, 너희들도 잘 들어.
어.
자동차가 모퉁이를 돌 땐 항상 뒷바퀴가 앞바퀴보다 안쪽으로 통과해. 큰 차일수록 뒷바퀴가 더 안쪽으로 지나기 때문에 모퉁이에 서 있거나 장난치는 건 매우 위험한 일이야.
아, 그렇구나.
특히 골목길 모퉁이는 차를 피하기가 더 어렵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해. 또한 자전거를 탈 땐 모퉁이를 도는 차를 따라 돌아서는 안 되고, 짐차들이 지나갈 땐 옷자락이나 가방이 고리에 걸릴 위험이 있으니까 반드시 멀리 떨어져 있어야 안전하단다. 알겠지?
어, 알았어, 폴리.
알았어, 폴리.
아, 그렇구나. 앞으로는 나도 정말 주의할게, 폴리.
그렇담 이 쓰레기통도 여기 있으면 위험하겠네.
어. 와, 그래, 맞아.
영차, 영차.
영차, 영차. 너, 너희들이었던 거야?
어, 클리니!
클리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어.
나빴어. 너희들.
클리니, 그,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아니라고.
예. 사각지대, 보이지 않는 위험.
으아, 오늘은 좀 피곤한걸.
좋아, 타이탄. 이제 한 번만 더 다녀오면 되겠어.
알았어요, 빌더 씨. 안 되겠어. 잠깐 눈 좀 붙이고 가야지. 여기가 좋겠다.
응. 응.
그게 뭐야, 진?
이건 내가 새로 발명한 뒷거울이야. 이름은 귀신은 속여도 내 눈은 못 속여.
어?
이상한 이름이네.
보통의 뒷거울로는 차의 뒤쪽을 다 볼 수가 없잖아. 하지만 내가 만든 뒷거울은 차의 지붕이나 바닥까지도 볼 수가 있어.
그런 곳까지 볼 필요가 있을까?
물론이지.
어,
이것만 있으면 보이지 않는 것까지 모두 볼 수 있다고.
어, 진!
진!
아야야야.
괜찮아, 진?
진, 뒤보단 앞을 더 잘 봐야 할 것 같은데.
아, <laughs> 근데 폴리는 어디 간 거지?
폴리는 공원 보수공사가 있어서 안전점검을 나갔어.
어? 그래? 폴리가 이걸 달면 무척 멋질 거야. <laughs>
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호!
어, 아우, 졌다.
이겼다! <laughs>
하나, 둘, 셋,
빨리 숨자.
같이 가, 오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여기가 좋겠다. 어, 안 돼, 수지. 여기 내가 먼저 숨었어.
나도 여기 숨을래.
열셋, 열넷,
안 돼.
치, 오빠 미워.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찾는다! 어.
아유, 아, 깜짝 놀랐네.
아, <laughs> 찾았다! 어? 없네.
이상하다.
어,
이쪽으로 갔는데. 놀이터 쪽으로 가보자.
그래. 어?
<laughs> 나 여기 있는데.
어? 어.
얘들아, 오늘은 공사 중이라 여기서 놀 수가 없단다.
저 아저씨, 혹시 수지 못 보셨어요?
수지? 글쎄다, 난 못 봤는데.
어디 숨은 거지?
아,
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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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일이지?
수지! 수!
무슨 일이야, 두기?
아, 폴리! 술래잡기 중이었는데 수지가 보이지 않아.
어? 그게 언제부터야?
아이, 분명 이 근처로 갔는데. 어? 어? 설마 수지! 어, 거기서 뭐해?
어?
아, 빨리 나와.
들켰네. <laughs>
이런 곳에 숨으면 위험하잖아.
어, 아, 아, 차, 너무 오래 졌나 봐. 빨리 가야겠다. 네.
수지!
수지!
어? 아이들이 위험해!
아, 맞다. 뒤에 아무것도 없지?
어?
안 돼, 타이탄! 뒤에 아이들이 있어!
아, 무슨 일이야, 폴리?
미안해, 타이탄. 뒤에 아이들이 있었어. 뭐? 뭐? 둘 다 괜찮니?
어, 어.
어,
하, 다친 데는 없어?
어,
응, 폴리가 와줘서 하나도 안 다쳤어.
어, 정말 놀랬잖아, 수지. 에이,
미안해, 얘들아. 내가 좀 더 뒤를 살폈어야 했는데.
그래도 사고가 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하지만 너희들이 반드시 지켜줘야 할 것이 있어.
뭔데?
뭔데?
앞으론 절대 자동차 주위에선 놀지 않을 것.
아?
아,
왜?
어?
어, 어?
그건 사각지대 때문이야.
사각지대?
사각지대?
자동차 주위엔 운전자에게 보이지 않는 곳이 있어. 그걸 사각지대라고 하는데 자동차가 클수록 사각지대도 커지기 때문에 너희처럼 작은 어린이들이 이곳에 있으면 운전자가 잘 볼 수 없어. 만약 너희들을 못 보고 차가 움직이면 어떻게 될까?
꽝! 사고가 나겠지.
어,
어, 생각만 해도 끔찍해.
어, 무섭다.
그래, 그러니까 자동차 주위에서 노는 건 정말 위험하겠지?
응.
응.
그런데 공이 차 밑으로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해?
맞아.
그럴 땐 반드시 운전자나 주위 어른에게 도움을 청해야 해.
차 밑에 공이 들어갔어요.
혼자서 꺼내려 하다가 차가 움직이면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까. 알겠지?
어,
어, 폴리,
어, 폴리, 앞으로
폴리, 앞으로
앞으로 꼭 그렇게
꼭 그렇게
꼭 그렇게
할게.
할게.
할게. <laughs> 폴리, 이거 한 번만 해봐.
아,
사각지대를 싹 없애준다니까.
아, 아, 미안하지만 다른 친구한테 주는 건 어때?
안 돼.
아, 난 싫어.
폴리 주려고 만들었단 말이야.
정말 싫다고.
어, 폴리!
걸어갈 땐 한눈 팔지 말아요.
받아, 장수풍뎅이 애벌레야.
우와, 정말 크다. <laughs> 좋아, 딱 일주일 동안만이야.
알았어.
어,
야호!
어.
<laughs> 우후!
<laughs>
아, 어, 어, 아이,
우와, 게임기잖아. 어, 드디어 산 거야?
아니야, 빌린 거야.
어?
케빈, 두기 늦었어.
알았어, 스쿨비. 어? 케빈!
야, 어, 야, 오, 오, 아유.
이쪽이라고.
가로가 이십칠 점 오, 세로가 삼십이 점 칠, 이걸 곱하면 아, 아, 어머,
진, 괜찮아?
아유, 아유, 괜찮아, 엠버. 아? 아유, 계산한 게 몽땅 날아갔네.
진, 걸어 다닐 땐 앞을 잘 보고 걸어야지.
어. 그런데 폴리는?
학교 시간이라서 교통지도 나갔어.
그래? 아야, 아.
케빈! 케빈!
유후!
케빈, 엄마 말 못 들었어?
에? 아, 못 들었는데요.
어? 엄마 일하는 동안 수지랑 좀 놀아줘.
에?
이거 읽어줘, 오빠.
아이, 아이, 참. 그래서 저거 저저거 아기 돼지 삼형제는 아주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어.
끝. 됐지?
어, 너무 빨라서 하나도 못 들었어.
자, 오빠는 바쁘니까 이제 혼자 놀아라.
치.
<laughs> 자, 조심해서 가, 얘들아.
자,
잘 가,
잘 가, 스쿨비. 케빈, 오늘 축구 시합하는 거 알지?
어, 그, 그래?
응.
오늘은 좀 바쁜 일이 있는데.
응. 아, 뭐야, 케빈. 요즘 계속 빠지고 있잖아.
아이, 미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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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빈!
아, 그럼 먼저 간다, 두기.
어.
어? <laughs> 으아, 그럼 어디 시작해볼까? <laughs>
폴리 안녕.
잘 가, 얘들아. 자, 이제 나도 가볼까?
안녕, 폴리.
어? 안녕, 두기. 축구하러 가는구나.
아,
그런데 케빈은 같이 안 가는 거야?
아, 그게 말이야.
어?
요즘은 늘 바쁘다면서 같이 놀질 않아.
그래? 무슨 일이지?
글쎄.
음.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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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받아라. 아, 그렇지. 좋아. 그렇지. 야, 오호호, 잡아, 받아, 받아, 받아. 아, 그렇지. 아야야야야야, 오, 필살기. 오, 예, 좋았어. 오, 아하, 참.
에이, 뭐가 지나간 거야?
우후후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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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저 필살기. 아, 아, 오, 야하, 드디어 깼다. 아이고, 어? 어, 여, 여기가 어디지?
어, 어,
어?
케빈! 멈춰!
아유,
어떻게 된 거야, 케빈?
그게 게임을 하다가 그만.
뭐라고?
고개를 들어보니 도로 한복판이었어.
케빈, 길을 걸으며 게임을 하는 건 아주 위험한 행동이야. 길을 갈 땐 앞을 잘 보고 걸어야 해. 게임을 하거나 책을 보는 등 한눈을 팔아선 절대로 안 돼. 길을 가며 한눈을 파는 건 눈을 감고 걷는 것보다 더 위험할 수 있어.
다시 말하지만 길을 걸어갈 땐 게임을 하거나 휴대전화 문자를 주고받아서는 안 되고 책을 읽거나 음악을 크게 듣는 것도 차가 오는 걸 알아채기 어렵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돼.
으아! 알았어, 폴리.
그리고 케빈, 게임도 좋지만 가끔은 친구와 신나게 뛰어노는 것도 좋겠지?
<laughs> 아,
자, 간다 간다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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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 것 같아.
진짜 게임은 지금부터라고, 친구.
케빈!
가자, 두기. 역전이다.
자,
어, 독수리 슛!
노골.
어,
교통사고가 났을 때의 대처 방법.
오늘 숙제는 제니 집에서 하기로 했지?
응, 그럼 세 시까지 우리 집으로 와.
세 시면 간식 시간인데.
두기 또 먹는 얘기냐?
걱정 마, 두기. 내가 맛있는 컵케이크를 만들어줄게.
정말?
응.
네가 만든 걸 어떻게 먹냐?
더 달라고 하지나 마셔.
제니가 만든 컵케이크 먹고 싶다.
두기, 간식은 안 먹고 가니?
나중에요. 지금은 제니가 만든 컵케이크 먹고 싶거든요. <laughs>
음, 저기 얘야, 얘야.
네?
길 좀 묻자꾸나.
그러세요.
병원 가는 길 좀 가르쳐 주련.
병원에 가시려면 저기 오른쪽 길모퉁이를 돌아서 장난감 가게를 지나서 다시 오른쪽.
아, 잠깐 잠깐. 오른쪽 왼쪽 돌아가라고.
그게 아니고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어, 그래 그래.
여기에요, 할아버지.
정말 고맙구나.
그럼 전 가볼게요.
음, 그래 그래.
느꼈어. 빨리 가자.
코코, 어서 내려와.
어? 어?
코코, 위험하다고.
무슨 일이야, 메어리?
두기, 코코가 나무 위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있어.
어, 잠깐 기다려봐, 메어리. 자, 받아, 메어리.
코코, 괜찮아?
그럼 난 가볼게.
고마워, 두기.
어, 어, 빨리 가야 해. 너무 늦었어. 어? 어, 안 돼. 이번에 건너야 해.
아, 바뀌었다.
아,
아, 갑자기 뛰어들면 어떡하니?
어, 죄송해요.
어디 다친 데는 없고?
아, 괜찮아요. 정말 죄송해요.
아, 얘야! 얘야! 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
어, 그게 정말이에요?
어, 뒤따라갔지만 이미 골목으로 사라져버렸어.
크게 다치기라도 했으면 큰일인데. 어떻게 생긴 아이였죠?
아, 그러니까 좀 통통하고 얼굴엔 주근깨가 나 있고, 아, 줄무늬 셔츠를 입었어.
통통하고 주근깨 줄무늬 셔츠라?
두기, 왜 이렇게 늦었어? 너 간식 먹고 온 거냐?
그게 아니라.
됐어.
어?
시간 없으니까 빨리 숙제나 하자.
어. 음.
어? 야, 너 왜 그래?
어?
무릎에서 피가 나잖아.
어, 사실은 오다가 그만 차에 부딪혔어.
뭐?
어떡하다 그랬어?
어, 그, 그게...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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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리!
아, 맞아! 저 아이야!
역시 두기 너였구나.
아, 아, 아니야, 폴리. 갑자기 신호등불이 바뀌는 바람에 그랬어. 어,
걱정하지 마, 두기. 널 혼내러 온 게 아니니까.
어,
많이 다치지는 않았어? 빨리 병원에 가보자.
어, 어, 어. <laughs> 고마워, 모두.
두기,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그렇게 도망가 버리는 건 옳지 않아.
갑자기 겁이 나서 그랬어.
너희들이 교통사고가 났을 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 모두 잘 들어줄래?
응.
교통사고를 당했을 땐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행동해야 해. 첫째, 사고가 나면 반드시 부모님께 알리고 운전자와 함께 병원에 간다.
엄마, 사고 났어요.
둘째, 운전자의 연락처를 꼭 받아두고 차량의 특징과 번호를 적어둔다. 그리고 셋째, 사고를 목격한 어른에게 도움을 청하고 사고 상황을 잘 기억해둔다.
길을 건너가다가 이렇게 부딪혔어요.
조심하셨어야죠.
알겠지? 지금 말한 걸 잘 기억해야 해.
알았어, 폴리.
알았어, 폴리.
어, 마침 잘 만났구나.
어? 어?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그래, 네가 길을 잘 안내해준 덕분에 친구 병문안을 잘 다녀오는 길이란다.
잘 됐네요. 어, 어,
두기.
어, 메리.
아까는 우리 코코를 구해줘서 정말 고마웠어.
뭐야, 두기. 너 그럼 간식 때문에 늦은 게 아니고.
어.
좋은 일 하다가 늦은 거네. 우린 그것도 모르고.
에이, 뭘. 어, 어?
어?
<laughs> 너 정말 간식 안 먹었구나.
빨리 돌아가서 내가 만든 컵케이크 먹자.
우와, <laughs> 정말 정말 먹고 싶어.
아, 난 좀 별론데.
네 건 없거든.
어?
흥.
<laughs>